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2월 25일 새벽 2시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서는 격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삼면으로 우크라이나를 포위하고 있던 러시아군 약 20만 명이 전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쪽 벨라루스 접경지대에서는 벨라루스에서 합동훈련을 하던 러시아군이 벨라루스 국경을 넘어서 남쪽으로 키예프를 향해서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 키예프까지는 120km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미 키예프 근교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러시아군이. 이 군대는 공수부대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헬리콥터를 타고 내린 공수부대가 근교에 있는 공항을 점령을 하고 우크라이나 군과 전투를 벌이고 있는 장면이 CNN에 의해서 포착이 되었습니다. CNN 기자가 바로 옆에 있는 러시아 공수부대원을 가리키면서 저들이 바로 저 헬리콥터에서 내려가지고 이 공항을 경비하고 있다. 몇 분 전에 격전이 있었다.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할 정도로 지금 기자들이 아주 근접해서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벨라루스에서 내려오는 이 기갑군단이 아마 키예프를 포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쪽에서는 이미 분쟁 지역이라서 거기 반군이라 하면은 친러시아 반군인데 친러시아 반군이 일정한 지역을 점령을 하고 있었는데 이쪽으로 들어온 러시아 군이 거기 배치되어 있는 우크라이나 군을 포위 섬멸해 가지고 서쪽으로 달아나지 못하도록 하고 있고, 그리고 남쪽 흑해 연안 오데사에 상륙한 러시아군이 북쪽으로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로 미사일 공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수십 군데의 도시가 그리고 주요 전략 요충지, 공항, 대공 방어망, 그리고 군사 통제 시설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으스스한 것은 1980년대에 방사능 누출 사고가 있었던 체르노빌 원전을 지금 러시아군이 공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체르노빌 원전은 폐쇄가 되었는데 방사능 물질을 창고에 넣어가지고 보관하고 있는데 여기에 폭탄이 떨어지면은 방사능이 누출된다 하는 경고를 지금 우크라이나 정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 씨는 코미디언 출신인데 이분은 아직도 직접 국민 앞에 나와서 연설을 하지 않고 계속 이 SNS를 통해서 결사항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이 지도자로서의 실감이 잘 나지 않습니다. 비상계엄령을 폈습니다. 키예프 사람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외부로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키예프는 인구가 한 300만 정도 됩니다. 키예프는 모스크바보다도 상트페테르부르크보다도 더 오래된 도시입니다. 러시아라는 이름이 바로 키예프에서 출발했습니다. 10세기에 키예프 공국을 만들 때 스웨덴에서 내려온 바이킹이 건설한 공국이 바로 키예프 러시아 공국인데 이게 성장을 해서 오늘의 러시아로 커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키예프는 러시아의 모태입니다. 지금 조금 한 30분 있으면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대국민 연설을 하면서 제재를 선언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제재는 아주 강력한 제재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더라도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전투 상황에는 직접 영향을 미칠 시간이 없는 거죠. 푸틴은 아주 으스스한 공갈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외부 세력이 개입을 해가지고 러시아군과 직접 싸울 때는 핵전쟁까지도 각오해야 한다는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핵무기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야, 이거 정말 역사가 지금 새로 써진 느낌입니다. 1939년에 히틀러가 폴란드로 쳐들어가 가지고 2차 세계대전이 터졌습니다. 그 이후에 가만히 있는 나라를 이렇게 무참하게 공격하면서 이 나라를 지도상에서 지우려고 하는 세력은 푸틴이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70여 년 만에 처음으로 전쟁 범죄자가 등장한 거죠. 푸틴이 하고 있는 이 행동은 완전히 전쟁 범죄입니다. 어떤 주권 국가가 가만히 있는데 쳐들어가서 그 주권 국가를 없애려고 한다 이겁니다. 이것은 히틀러 이후에 처음입니다. 푸틴이 제2의 히틀러입니다. 그런데 쳐들어올 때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평화유지군을 보낸다. 우리의 목표는 우크라이나를 점령하려는 게 아니고 우크라이나를 평화지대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또 우크라이나를 지금 나치가 통치를 하고 있으니까 나치를 격퇴하기 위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젤렌스키 대통령, 그 다음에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을 나치로 몰고 있는 이 푸틴, 아마 이번 이 침공으로 벌을 받을 겁니다. 언젠가는 국제사회가 푸틴을 전쟁 범죄자로 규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외국에 나가면 그 외국에서 전쟁 범죄자 푸틴을 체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외국에 못 나가게 된다는 거죠. 이번에 이미 발표된 러시아에 대한 제재 중에서는 러시아 지도층 인사와 그 가족들에 대한 제재가 있습니다. 그들이 해외에 숨겨놓은 돈을 동결하든지 압류를 해버리고 해외여행을 못하도록 하는데, 물론 이 명단에는 아직 푸틴은 집어넣지 않았습니다. 언젠가는 푸틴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태를 보면서 이재명 생각이 자꾸 납니다. 우크라이나가 왜 이렇게 당하고 있느냐? 첫째, 1994년 부다페스트 메모란덤을 너무 믿었습니다. 그때 러시아, 영국, 미국이 핵을 포기한 대가로서 우크라이나를 안전을 보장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에 서명한 러시아가 침략자로 돌변하니까 영국과 미국도 지금 립서비스만 하고 있습니다. 핵을 포기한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핵을 포기했으면 빨리 나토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 나토에 가입할 찬스를 놓쳤습니다. 우크라이나 이 정치인 중에서도 친러시아 사람이 많아가지고 재빨리 나토에 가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폴란드라든지 헝가리는 체코를 포함해서 나토에 가입했으므로 러시아로부터 침공을 당할 염려가 없는 거죠. 지금 이재명 후보가 주장하는 게 그것 아닙니까? 북한의 핵은 인정을 하고 그 대신 그 핵미사일을 막을 사드 배치는 반대하고 종전선언을 해가지고 한미동맹 해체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대한민국은 우크라이나 된다는 게 지금 바로 우리 눈앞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배워야 될 교훈이 바로 이건 것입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우크라이나가 저항을 하느냐인데 이미 제공권은 다 러시아에 넘어갔습니다. 민간인들이 무장해가지고 저항하기에는 지금은 공격 속도가 너무나 빠릅니다. 머지않아 키예프가 포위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키예프에 있는 정부가 이제 다른 데로 옮기겠죠. 근데 거기까지 따라가면 결국 외국의 망명정부를 만들어야 됩니다. 아마 꼭두각시 정권을 키예프에 세우게 될 것입니다. 러시아가. 그럼 그것으로 끝나느냐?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저항이 시작되면은 제2의 월남, 제2의 아프가니스탄이 되는 거죠. 어쨌든 푸틴은 천벌받을 짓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러시아, 중국, 북한을 중심으로 한 대륙 전체주의 세력과 나토, 미국, 한국, 일본, 호주를 중심으로 한 해양 문화권의 자유민주 세력이 대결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디에 서야 되겠습니까? 자유세계 편에 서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이재명은 그 출신이나 그 이념적 성향으로 봐서 자유세계 편에 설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이런 시기에 이재명을 만약 대통령으로 뽑는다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거기에 대한 크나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가 보여주는 교훈은 이재명 대통령 되면 한국은 우크라이나 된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